젊을 때 라식 라섹을 하셨나요? 혹은 현재 라식 라섹을 하실 예정인가요? 백내장 수술이나 라식 라섹 등 시력 교정을 하기 전에 불규칙 난시를 교정할 수 있는지 알아봐야 합니다. 시카고 한국일보에 따르면 63세 A씨는 20년 전 라섹을 하고 2024년에 백내장 수술을 받았는데요. 수술 후 빛 번짐이 심해져 일상생활이 어려운 수준이었다고 합니다. 이때 최성호 원장이 각막지형도 검사를 통해 불규칙 난시를 확인했고 퍼스널아이즈로 교정한 후 환자는 빛 번짐이 해소되어 편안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었다고 전합니다. 또한 50대 택시기사 B씨는 야간 운전 시 빛 번짐을 느껴 고통을 호소하였으나 불규칙 난시 교정을 통해 야간에 운전이 가능할 만큼 빛 번짐을 개선했다고 증언합니다. 불규칙 난시는 각막 지형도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수술 시 각막 지형도 검사와 진단이 가능한 안과 전문의를 찾는다면 빛 번짐과 같은 불규칙 난시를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퍼스트 삼성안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